우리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성경은 죄를 따로 떨어져 있는 독립된 하나의 행동으로 묘사하지 않습니다. 잘 하려다가 내가 어쩌다가 덜컥 실수한 것, 그것이 죄다. 그렇게 죄를 독립된 어떤 한 행동으로만 여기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죄는 인간의 영혼과 육체에 깊이 배어든 습관이나 중독으로 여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자, 뭐가 됩니까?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면 범할수록 죄에서 더욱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종의 상태 가운데 빠지게 되고, 결국은 내가 벗어나고 싶어하지만 죄의 힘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오늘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오늘날 중독에 빗대어서 잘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도 이러므로 우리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죄를 묘사하되 얽매이기 쉽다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치 올가미에 걸려들듯 죄의 올가미에 걸려든 것처럼 그렇게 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번 죄를 짓고 또 짓고 그 죄를 마음과 육체 속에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우리는 순간적으로는 생각합니다. 내가 그 정도의 죄는 컨트롤할 수 있다고. 내가 원할 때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고. 그러나 죄가 그렇게 쉽게 버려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육신 가운데 들어온 죄는 사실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보다 그것이 우리를 컨트롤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묘사한 죄에 물든 인간의 상태를 들어보십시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순간적으로는 의지를 발동해서 자신이 뭔가 선한 일을 하고 싶어요. 순간적으로는 하나님을 내가 더 사랑하고 싶고, 내가 가진 것에 얽매이지 않으며 더 나누고 싶고, 계산하지 않고 더 열심히 봉사하고 싶고, 그것은 순간적인 생각일 뿐, 하지만 우리 육신에 깊게 배어있는 이기심, 오랜 동안 쌓여온 죄된 욕망들이 그런 선한 원함을 가만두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못하게 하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을 자꾸 행하게 만들어요. 이것은 몸과 영혼에 깊이 배어있는 죄된 습관의 결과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선택을 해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선택에 대한 수많은 변명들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세겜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로 계속해서 죄에 물들어 왔습니다. 아니, 출애굽 이전에도 보면 신실한 요셉을 잊어버리고 애굽에서 종노릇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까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세상에 빠져 깊이 죄에 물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들이 조그마한 어려움에만 봉착을 한다 해도 즉시 모세를 원망합니다. 출애굽 초기에서부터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과 돌보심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조금만 어려움, 어려움이 있으면 이내 하나님을 등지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마음을 버리지 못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보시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이 섬기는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깁니다. 오직했으면 여호수아가 또 촉구하고 또 촉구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이십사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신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수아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은 여호수아서의 이 끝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들의 조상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여전히 우상들을 이끌고 다니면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다는 뜻입니다. 이들의 마음이 계속해서 우상들에게 매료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 여러분, 우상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자극하잖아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만든 황금 송아지를 보십시오. 송아지. 옛날 농경사회를 살아오신 우리 성도들께서는 이 소가 재산 목록 일 호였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송아지에서 안 먹는 부분이 성도 여러분 있나요? 뭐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 보시면 머리부터 꼬리까지 뭐 먹지 않는 부분은 있어도 버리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고기에서 내장까지 그 가죽은 뭐 모든 것을 만드는데 다 쓰이는 아주 유용한 재료였죠. 옷을 만들고 말 안장도 만들고 소의 어느 부분 버릴 것이 없습니다. 심지어 눈알까지 혀까지, 아침부터 죄송한데요, 소의 어떤 부분도 버릴 것이 없어요. 거기다가 소는 살아있는 동안 죽도록 일하죠. 어떤 소는 젖을 짜죠. 그냥 송아지인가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송아지는 그 송아지에다 무엇을 입혔습니까? 황금으로 만들었어요.
철저히 인간을 섬기는 신, 철저히 인간의 욕망을 만족시켜주는 신, 철저히 보이는 것을 만족시켜주는 신. 이스라엘은 그 백성들 주위에서 기뻐 뛰놀만 했어요. 우상은 언제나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고 언제나 인간의 순간적인 욕망을 격동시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한번 마음에 품으면 또 품고 싶고 또 품고 싶고 또 느끼고 싶고 또 다가가 섬기고 싶은, 왜냐하면 우상은 결국은 인간의 욕망을 채워준다고 약속을 하니까, 그러니까 섬기는 거죠. 지금 오늘 여호수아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 얻은 것, 땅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자신 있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 끝에서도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십팔 절 하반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심이니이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 말에 선뜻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경고하고 또 경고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섬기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수많은 가나안의 신들 가운데 하나 정도 섬기는 것으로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뜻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저 잡신 중에 하나 정도로 그저 산당 지어놓고 그냥 일정하게 제사만 드리면 그냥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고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섬기고 있는, 섬기려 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스라엘을 향해서 최대한의 자신의 어휘를 동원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십구 절 말씀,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하나님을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쉬쉬하며 숨겨놓고 섬기는 그런 신들 중에 하나로 너희들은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이라. 너희가 능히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이라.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러기에 다른 우상들과 자신의 영광을 나누지 않으실 것이라. 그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죠. 마치 남편이 아내를 다른 남자와 나눌 수 없듯, 아내가 남편을 다른 여인들과 나눌 수 없듯, 하나님께서는 결코 다른 신들을, 다신교를, 우상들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을 섬기려거든 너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라. 하나님을 섬기면서 바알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 같으면서 물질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신즉 그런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이라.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감이 충만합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여호수아가 너희 입술로 그런 말을 했으니 너희가 증인이라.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다시 여호수아가 강조하죠. 이십삼 절 말씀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그죠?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라. 그리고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우상을 향하고 있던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방 신들이란 사실 실재하는 것들이 아닌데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에 빠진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욕심의 투사의 그런 대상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빠져있는 우리의 욕심과 걱정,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막혀있는 것입니다. 우상 때문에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빠져있다는 그런 현상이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뭐 직접적인 욕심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의 서두르고 초조하고 걱정하는 것으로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조하고 서두르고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빠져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무엇을 놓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초조하고 서두르는 마음, 걱정 때문에 하루에 단 성경의 한 장이라도 차분하고 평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을 수가 없습니다. 나의 스케줄이 가장 더 중요하고 인생 가운데 내가 더 즐겨야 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하루 십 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다해 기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객관적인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의 욕망 가운데 빠져 있어서 걱정하고 서둘고 두려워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침 우리 이 자리에 나온 성도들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 계신 분이라 믿습니다. 우리 특별히 이 아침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것 한 가지를 생각해내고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순수하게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된 나의 습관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고 세상 집착을 버리고 절제하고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내 삶에 하나님을 가장 중요한 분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업하시던 어떤 분이 하루 일과표에 경건의 시간을 꼭 가지려고 큐티라고 써놨습니다. 콰이어트 타임. 그런데 어떤 때는 바쁘니까 이른 아침에 뭐 한 일곱 시, 뭐 일곱 시 반, 뭐 너무 바쁠 때는 그것을 하지 못하고 점심시간에 좀 짬을 내어서 하려고 한 열두 시 반, 그렇게 뭐 큐티 시간을 자꾸 옮겨 다녔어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자주 까먹게 되고 지킬 수가 없게 되죠. 왜냐하면 항상 바쁘잖아요, 우리 인생은. 언제나 다른 스케줄이 껴들어오고 손님과의 약속들이 있고 너무 바빠요. 그래서 일과표에 그냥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쓰지 않고 하나님과의 약속이라고 썼어요. 이 말이 가져다주는 무게가 참 다르잖아요. 그냥 콰이어트 타임은 뭐 쉽게 그냥 내가 어, 콰이어트 타임 따를 때 갖지 그렇게 생각하다가 나의 온 마음과 정신을 집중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을 묵상하는 하나님과의 약속, 일곱 시 반. 그러니까 이 약속을 다른 걸로 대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하루의 일과표 가운데 가장 중요하신 분으로 그 하나님을 여기는 거예요. 나의 스물네 시간 가운데 그저 짜투리 시간이 아니라 가장 소중한 나의 그 시간, 나의 생각이 가장 명료할 때의 나의 그 시간, 나의 스물네 시간 가운데 가장 소중한 시간, 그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여러 우상들 중 하나보다도 못한 그런 신으로 취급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으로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계셔야 하는 그 자리에 내가 올려놓았던 모든 우상들을 치워버리고 주일날 예배의 자리를 가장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아침 저녁 시간을 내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한 우리에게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이십삼 절 다시 봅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마음. 성도 여러분, 이 마음은 내가 사랑하는 대상에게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마음은 그래요. 찰스 스펄전에게 뉴질랜드에 가서 사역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찰스 스펄전은 평소에 신문에 뭐 뉴질랜드에 대한 기사가 나와도 별로 관심이 없다가 아들이 거기서 사역한 이후에 신문에서 제일 눈에 띄는 글씨는 뉴질랜드예요. 성도 여러분, 왜 그럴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거기가 있으니까 마음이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어, 나의 아들이 거기 가 있으니까 내가 이제부터 뉴질랜드에 관심을 가져야지 생각할 필요조차 없어요. 사랑은 마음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 그래서 내 마음이 어디로 가는가를 살펴보면 내가 하나님을 정말 섬기는가, 아니면 내 마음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믿고는 우상에게로 흐르는가를 볼 수 있어요. 앞서 언급한 찰스 스펄전이 한 유명한 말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곧 우리의 신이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끌고 가기 때문에 생각이 나게 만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많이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돈을 많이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신은 돈이에요. 하나님을 암만 섬긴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이 돈으로 계속 가고 있다면 내가 진짜 섬기는 신은 돈이에요. 성공회 주교가 주교 템플턴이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찰스 스펄전과 같은 말이죠. 당신이 홀로 있을 때 생각하는 것이 곧 당신의 religion, 당신의 종교다. 내가 홀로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나의 attention을 주지 않아도 될 때, 내 마음이 drifting, 떠다닐 때, 내 마음 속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곧 나의 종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십니까? 물질, 성, 어떤 사람, 내 자녀, 물론 모든 것들이 다 좋은 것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이고요. 그러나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의 생각과 나의 삶 속에 하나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성도 여러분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홀로 있을 때 내 생각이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주님, 내가 홀로 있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많이 생각할 수 있도록, 주님, 제 마음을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일상에 화단을 가꿀 때, 설거지를 할 때, 물론 그 일에 집중하지만 그 일을 하면서도 문득 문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을 생각하고 내가 기뻐하고 눈물 흘리고 찬양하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나의 가장 많은 생각이 주님을 향한 생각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도 여러분, 그저 원함만 가지고는 되지 않죠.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몸만 훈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훈련이 필요해요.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육체의 연습, 몸의 연습이 필요해요. 피아니스트가 손가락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습이 필요해요. 마음만 가지고 안 돼요. 연습이 필요해요. 마라톤 선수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기 위해서는 그저 내가 한번 뛰어보겠다 하는 의지만 가지고 되지 않아요. 훈련이 필요해요. 심장이 견딜 수 있도록 훈련해야 되고 다리의 근육도 훈련해야 되고. 어, 우리 미국 캐나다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어, 호주 이민 초기에 한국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직업이 병아리 감별사다 그러는데 눈이 훈련돼 있어야 딱 병아리를 구분할 수 있어요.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정신이 훈련이 되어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훈련될 수 있도록 일상에서 자주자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부르며 자주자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주자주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마음을 늘 하나님께로 향하시는 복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참된 이스라엘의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